안녕하세요, 민재입니다. 여기는 너무 시끄럽죠? 여기에는 다리 없습니다. 여기는 다리 없고요. 봐봐요. 이 다리 없죠? 네, 다리 없습니다. 저기는 여기 이거고, 자, 이제 마트를 구경을 해볼 겁니다. 여기는 태국 방콕이고요. 여기는 아시안티크입니다. 아시안티크입니다. 이런 사진을 찍었고요. 뭐가 많습니다. 수가 있죠? 주스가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에 올릴 거고, 이거는 공, 이거는 자판기, 주스 자판기고요. 여기는 옷, 여기는 가방. 그 다음, 여기는 너무 많이 시끄러워서 여기는 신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자, 이제 어디 좀 갔다 올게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ก่อนได้นะคะถามได้ค่ะ
네, 이제 바베큐를 먹는 걸 찍을 겁니다. 여기는 형아입니다. 여기는 형아고요. 이건 형아. 저기는 회전목마입니다. 여기는 솜사탕이 있고요. 나중에 찍도록 하겠습니다.